한 자매님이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 성경을 믿음으로 읽으려 하는데 때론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어야 참 기독교인인가 싶은 마음도 듭니다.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혼란을 겪곤 합니다. 한국 교회에서 흔한 오해 중 하나는 성경을 문자적으로 믿는 것이야말로 성경을 존중하는 것이라 생각하는 것입니다. 이단들은 "믿음이 있으면 독사의 독을 마셔도 죽지 않는다" 거나 "성경의 특정 구절만이 참 뜻이다" 라며 문자적 해석에 빠져 신앙을 왜곡하고 사람들을 위험한 길로 몰아가기도 합니다. 그러나 진정한 신앙은 성경을 문자 그 자체로 믿기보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권위 있게 믿는 것입니다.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는 성경이 그 자체로는 명확하더라도 참된 해석을 위해 성경 전체의 맥락과 하나님의 뜻을 고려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. 성경을 문자적으로만 믿는 태도는 마치 부모님이 사랑을 담아 써주신 편지에서 문장 몇 개만 강조하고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한 채 오해하는 것과 같습니다. 성경의 권위를 믿는다는 것은 성경이 실제로 하나님의 음성이며 우리 삶과